안녕하세요. 승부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국내 경기 세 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야구 한국시리즈 케이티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케이티는 선발로 소형준 선수가 올라오죠. 이번 시즌 칠 승 칠 패 사 점 일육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에 어, 마지막 투구를 했죠. 원정에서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오 이닝 동안 사 피안타 삼 볼넷 이 실점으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어, 이전에는 기아를 상대로 칠 이닝 동안 삼 실점으로 패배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스물네 경기에 나와서 칠 승 칠 패를 기록하고 있고 일곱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지난 시즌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어, 선발로는 스물네 경기에 나와서 십삼 승 육 패를 기록하고, 어, 십 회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신인왕 출신이죠. 이번 시즌 스물네 차례 등판에서, 어, 열일곱 경기에서는 좋은 활약을 펼쳐줬으며, 음, 나머지 일곱 경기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최근 그러니까 구월 이후 일곱 경기에 나와서 삼 승 이 패 삼 점 이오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음, 두산을 상대로는 음, 세 경기에 나와서 이 승 일 점 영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열여덟 이닝 동안 사 실점뿐이 내주지 않고 있어 두산에게는 매우 강하다는 평을 받고 있죠. 백사십 킬로미터대 후반의 음, 빠른 볼과 낙차 큰 커브 그리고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구사하면서 배짱 두둑하게 안정된 투구 밸런스로 완급 조절을 음, 잘하는 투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차전에서는 케이티가 쿠에바스, 음, 호투를 바탕으로 사 대 이로 승리를 기록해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타선 또한, 어, 팔 안타 일 홈런을 기록하면서, 음, 나쁘지 않은 활약을 펼쳐줬죠. 이에 맞서는, 어, 두산은 최원준 선수가 선발로 올라옵니다. 음, 최원준 투수는 플레이오프 등판이었던 십일월 구일 원정에서 삼성을 상대로 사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이 실점으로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어, 준 플레이오프 등판 경기였던, 음, 십일월 이일 원정에서는 엘지를 상대로 오 이닝 동안 삼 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엔 모두 스물아홉 경기에 나와서 십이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어, 열다섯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죠. 특히 구월 이후 열한 경기에서 오 승 삼 패 삼 점 칠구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번 시즌 가을 야구의 두 번 등판에서 모두, 어, 팀 승리의 발판을 놓아줬던 투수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케이티를 상대로는 두 경기에 나와서 일 승 일 패 삼 점 구칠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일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뿐이 내주지 않아 케이티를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일 차전에서 두산은, 어, 선발 곽빈 투수가 오 이닝 동안, 어, 일 실점 비자책으로 역투를 펼쳤지만 실책이 빌미가 되면서, 어, 뼈아픈 이 실점을 헌납하면서 무너지고 말았죠. 이 년차 소형준 투수가 두산에게는 지난해와 올해 모두 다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어, 두산의 최원준보다는 한 수 아래라는 생각이죠. 그리고, 어, 수원이나 잠실이 아닌 고척에서 두 경기에 나와서 오 점 칠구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소형준 투수로서는 고척에서 등판이라는 것이 변수가 될 수 있다고 어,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국 시리즈에 대한 부담도 다소 있겠죠. 반면 두산의 최원준 투수는 두 차례의 가을 야구 등판에서 모두 팀 승리의 견인차가 된 만큼 오늘 경기에서도, 음, 담담하게 호투를 펼쳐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어, 어제와는 다른 양상으로 흘러갈 수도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으며 원정팀 두산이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케이티가 마헨을 받을 걸로 보여지는데 그렇다면 두산 불펜은 확실히 들어오지 않냐 하는 생각입니다. 다음 경기는 남자농구 서울 에스케이와 오리온스 경기입니다. 우선 원정팀 오리온스 머피 할로웨이 부상이 심각하지 않다는 소식이며 복귀 가능성은 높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정상 컨디션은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이대성은 다시 돌아왔지만 머피 할로웨이 컨디션이 정상이 아닌 관계로 오리온스가 직전 케이지씨 인삼을 상대로 팔십사 대 구십육으로 패배를 기록한 것처럼 오늘 경기에서도 높이 싸움과 속도전에서 에스케이에게 밀릴 가능성이 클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서울 에스케이는 직전 원주 동부 원정에서 칠십칠 대 육십육으로 승리했죠. 전반전에는 다소 고전하는 듯 보였으나 후반에 들어서면서 체력이 떨어진 동부를 상대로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 레벨을 선보이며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서울 삼성을 상대로 칠십사 대 칠십오로 어이없는 패배를 당한 모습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죠. 그렇지만 역시 삼 점 슛이 잘 터지지 않고 선수들의 고른 득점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아쉬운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에스케이가 백오 대 팔십칠로 승리를 한 바 있죠. 역시 리바운드 싸움에서 사십일 대 이십육으로 압도적으로 우위를 보였으며 자밀 워니와 리온 윌리엄스 역할 분담도 좋았다는 평을 받았던 경기였습니다. 반면 당시에도 오리온은 미로슬라브 라둘라차가 육 득점에 이 리바운드 뿐이 해주지 못하면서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던 탓에 어, 국내 선수들과 연계 플레이가 전혀 되지 않았고 수비에서도 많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경기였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리바운드 싸움에서 완패를 당하면서 백코트 싸움에서도 에스케이와 속도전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라는 평가입니다. 음, 투맨 게임에 대한 수비가 매우 미흡했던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도 머피 할로웨이의 컨디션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일 차전 맞대결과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직전, 어, 원주 동부와 경기에서 터지지 않았던 에스케이 외곽포가 오늘 경기에서는 기대가 되고 있죠. 따라서 이 경기, 어, 역시 높이 싸움과 속도전에서 에스케이가 우위를 점하면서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핸디까지도 에스케이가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다음 경기는 여자농구 하나은행과 신한은행의 경기입니다. 하나원큐가 비엔케이 썸을 상대로 연장 승부 끝에 팔십사 대 팔십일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오 연패의 늪에서 벗어났습니다. 신지현이 해결사가 되어주었던 경기였죠. 그리고 역시 양인영이 하드캐리하는 모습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삼십삼 대 오십오로 크게 밀렸지만 비엔케이 안혜지 들어가지 않은 삼 점 슛을 어, 다소 무리하게 던진다 싶을 정도로 안혜지 야투 난조가 어, 게임을 말아먹었다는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역시 어, 하나은행은 페인트존 위주로 변형 지역방어가 성공을 거둔 경기라는 평가죠. 이에 맞서는 신한은행은 우리은행 상대로는 어, 승리를 기록했지만 직전 홈에서 케이비스타즈를 상대로 칠십오 대 칠십칠로 석패를 당하고 맙니다. 삼 연승이 중단됐죠. 케이비스타즈와 경기에서는 김단비가 삼십 득점 십일 리바운드로 완전히 원맨쇼를 펼쳤지만 곽주영이 아직 체력적으로 완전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 이 대 이 공격에서 수비 활동량이 떨어지고 느린 스피드로 인해 돌파 옵션에 허점이 나타난 것이 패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열네 개를 기록하면서 아쉬운 패배를 하고 말았죠. 유승희가 이십팔 분의 출전 시간 동안에 무득점으로 침묵해서 매우 안타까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유승희를 제외한 어, 다른 선수들은 좋은 활약을 펼쳐줬죠. 따라서 이 경기는 네임 밸류만 봐도 충분히 신한은행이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 신한은행이 홈에서 칠십이 대 육십이로 승리를 기록했죠. 김단비가 세 경기 만에 처음으로 출전해서 이십구 분을 출전하는 동안 이십삼 득점 삼 어시스트 그리고 열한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내며 에이스 귀환을 알렸던 경기였습니다. 어, 지금은 부상으로 어, 아웃된 상태지만 김아름 또한 십육 득점 삼 점슛 세 개로 매우 좋은 활약을 펼쳐주었던 경기였죠. 반면 신한은행은 아, 하나원큐죠. 하나원큐는 어, 직전 비엔케이 썸과 경기에서 음, 뛰어난 활약을 펼쳤던 신지 양인영만이 어, 두 자릿수 이상의 득점을 해준 가운데 나머지 선수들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역시 어, 구스르 공백도 매우 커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에는 어, 원정팀 신한은행이 무난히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며, 신지현이 어, 비엔케이 전처럼 큰 활약을 펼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보여 역시 십 점 차 정도는 어, 무난하게 신한은행이 가져갈 수 있지 않냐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 신한은행 승과 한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후 저녁에 펼쳐지는 국내 경기 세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촉으로 반드시 적중하시길 기원합니다.